보통 사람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ormal people, common people, general people, average people. 전 다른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영어 회화에 필요한 기본 명사 1500개 중에 1번부터 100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리즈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명사 바르게 공부하는 방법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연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people, 이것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은 비정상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듣는 이에게 약간 모욕 또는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잘 사용 안 합니다. Common people은 옛날 왕족 시대 때 평민을 일으켜서 common people이라고 그러고요. 아직도 영국에서는 common people 하면은 뭐 중산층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General people, 이것은 말하기도 힘든데 왜냐면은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General people라는 것은. Average people도 마찬가지입니다. Average person, 평균 사람 이런 말을 써봤지만서도 average people 이라는 단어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보통 사람 나중에 배우겠습니다만은 제가 normal people, common people, general people, average people 이것을 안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익숙하지가 않아요. 저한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 안 하는 것 뿐입니다. 우리가 명사를 공부할 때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보통명사, 집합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 고유명사, 기타 등등 엄청난 이름을 붙여서 분류화시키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냐면은 단수로 쓸 수 있는지 복수로 쓸 수 있는지 또는 a, an, 부정관사를 붙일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이름과 캐러글러를 붙이는 겁니다. 정관사 the는 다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a와 an, 부정관사를 붙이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릅니다.
Water, coffee, beer, love, BMW. 이런 명사들을 우리가 추상명사, 불가산명사, 고유명사, 뭐 기타 등등 많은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단수만 사용하고 복수로 사용할 수 없으며 부정관사 a, an을 붙일 수가 없다. 이렇게 많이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지요. 근데 그 예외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need to buy three waters. 나는 물 세 개를 사야 한다. 이것은 화자와 청자가 물의 형태가 어떤 건지 알아요. 병, three bottles of water, three boxes of water, three containers of water, 3 liters of water. 어떤 컨테이너에 들어있는지 알기 때문에 three waters 이라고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Water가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셀 수가 없다. 아니요, 셀 수 있습니다. Could I get a coffee? Could I get a coffee? 커피 앞에 a가 당연히 붙어 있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a cup of coffee가 줄여져서 a coffee라 그러는데 그것이 아니라 a coffee를 갖다가 하나로 세기 위해서 a를 붙이는 거예요. 아주 흔하게 사용되는 말이 a coffee입니다. 또는 let's grab a beer. 가서 맥주 한잔 하자. 여기서 a를 빼면은 더 이상해요. 말이 안 돼요. Let's grab beer 안 됩니다. 물론 let's grab some beer, a beer 가능한데 불가산 명사라 그래가지고 a를 빼고 말하죠. 더 이상합니다. He's a boy with many loves. 그는 사랑이 아주 풍부한 소년이다. 여기서 love가 명사입니다. 명사, 어떤 명사? 불가산 명사, 추상 명사입니다. 그러면은 복수를 사용 못하지요. 여기서 s 빼죠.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되게 불편해요. He's a boy with many love. 사랑이 많은 애다. S가 들어가, 그러니까 셀 수가 있습니다. 복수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BMW 고유명사지요. 셀 수 없지요. A 못 붙이죠. 아닙니다. She has a BMW. 그녀는 BMW 차 있어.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정관사, 부정관사, 추상명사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어떤 명사는 단수만 사용하고 어떤 명사는 단수, 복수 가능하고 어떤 명사는 부정관사 붙이고 어떤 명사는 부정관사 붙이지 말아라 라고 강의 안 하는 이유는 원어민도 그렇지만서도 저도 mistakes, 실수를 합니다. In writing, 글을 쓸 때는 실수를 해요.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오타 엄청 많이 합니다. 그것은 글을 쓸 때 오밋 해가지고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not in speaking, 말할 때는 거의 실수 안 합니다. 그 이유는 익숙함의 반복입니다. 말할 때는 어떤 익숙하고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언제 a를 붙이는지 the를 붙이는지 안 붙이는지 그것이 체화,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실수를 거의 안 해요. 그러나 글을 쓰다 보면은 좀 뭐지? s를 뺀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명사를 습득하는 것이 말할 때 편합니다. 중요한 것은 불가산 명사에 부정관사 a, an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꼭 붙여야 하는 가산 명사에 정관사, 부정관사를 안 붙이는 경우 그런 오류가 더 빈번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 알고 있는 책을 외울 때 book 이렇게 외우는 이 학습 방법보다는 책 하면요, a book, the book, books, the books 이 넷 중에 하나는 꼭 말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말을 안 하면은 입이 근질근질하고 뭔가 좀 이상하다는 뉘앙스를 체화, 몸에서 느끼셔야 되는 게 진정 말하는데 편합니다. 이것은 제가 말하는 게 익숙함의 반복이에요. A book, the book, books, the books 이거를 계속 혼자 말을 하고 연습해가지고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은 조금 허전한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을 때까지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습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모든 명사들은 한 뭉치고 한 박자입니다. 유의하실 건요. a가 있는지 없는지 있고 없고를 잘 살펴서 입으로 꼭 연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더 당부 말씀드립니다. 어떤 한국 단어를 봤을 때 3초 안에 영어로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자신의 영어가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 people, people, 보통 사람들, ordinary people, ordinary people, 중산층 사람들, middle class people, middle class people, 무고한 사람들, Innocent people. Innocent people. 그 지역 사람들. The local people. The local people. 다양한 사람들. Diverse people. Diverse people. 문명인. Civilized people. Civilized people. 선사시대 사람들. Prehistoric people. Prehistoric people. 세상 사람들. People in the world. People in the world. 교육받은 사람들. Educated people. Educated people. 소규모의 사람들. Small groups of people. Small groups of people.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People who I like. People who I like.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 People who like me. People who like me. 나 같은 사람들. People like me. People like me. 역사. History 또는 a history. 근대사. The recent history. The recent history. 나의 가족력. My family history. My family history. 인류의 역사. Human history. Human history. 오랜 빈곤의 역사. A long history of poverty. A long history of poverty. 당신의 고용 이력.
Your employment history. Your employment history. 건물의 역사. The history of the building. The history of the building. 역사의 매 순간. Each moment in history. Each moment in history. 역사를 통틀어. Throughout history. Throughout history. 한국 정치사. The history of Korean politics. The history of Korean politics. 방법. A way. A way. 좋은 방법. A good way. A good way. 올바른 방법. The right way. The right way. 다른 방법. A different way. A different way. 새로운 방법. A new way. The new way. 가장 빠른 방법. The quickest way. The quickest way. 내 뜻대로. My own way. My own way. 방법을 찾아라. Find a way. Find a way. 전 세계. The whole world. The entire world. The whole world. The entire world. 문명 세계. A civilized world. A civilized world. 선진국. A developed world. A developed world. 국가 하나일 땐 a developed country. A developed country. 개발도상국.
A developing world. A developing world. 국가 하나일 때 a developing country. A developing country. 완벽한 세상. A perfect world. A perfect world. 세계 지도. The world map. The world map. Or a world map. A world map. 너 없는 세상. A world without you. A world without you. 세계 인구. The world population. The world population. 정보. Information. Information. 정확한 정보. Accurate information. Accurate information. 허위 정보. False information. False information. 구체적인 정보. Specific information. Specific information. 일반 정보. General information. General information. 연락처 정보. Contact information. Contact information. 개인 정보. Personal information. Personal information. 오해 소지가 있는 정보. Misleading information. Misleading information. 상충되는 정보. Conflicting information. Conflicting information. 불필요한 정보. Unnecessary information. Unnecessary information. 귀중한 정보. Valuable information. Valuable information. 시의적절한 정보.
Timely information. Timely information. 최신 정보. The latest information. The latest information. 추가 정보. Additional information. Additional information. 상세한 정보. Detailed information. Detailed information. 민감한 정보. Sensitive information. Sensitive information. 기밀 정보. Classified information. Classified information. 당신이 요청한 정보. The information you requested. The information you requested. 그 일에 대한 정보. Information about the work. Information about the work. 내 가족. My family. My family. 대가족. A large family. A large family. 온 집안. The whole family. The whole family. 문제가 있는 가정. A dysfunctional family. A dysfunctional family. 핵 가족. A nuclear family. A nuclear family. 양친 가정. 엄마, 아빠 모두 있는 가정. A two-parent family. A two-parent family. 한 부모 가정. A single-parent family. A single-parent family. 평균적인 가족. An average family, the average family. 보통 수입에 관한 평균입니다. 우리의 직계 가족.
Our immediate family. Our immediate family. 군인 가족. A military family. A military family. 노동자 계급의 가정. A working class family. A working class family. 중산층 가정. A middle class family. A middle class family. 부잣집. A wealthy family. A wealthy family. 부잣집을 a rich family, a wealthy family, an affluent family. 나의 가족력. My family history. My family history. 명문가. A well-known family. A well-known family. 가업. The family business. The family business. 가족의 약속. 가족 간 이렇게 하자고 하는 약속. Family commitments. Family commitments. 가계 소득. The family income. The family income. 가정적인 남자. A family man. A family man. 가장. The head of the family. The head of the family. 건강. Health. Health. 건강이 아주 좋음. Excellent health. Excellent health. Or you could say good health. Good health. Perfect health. Perfect health. Outstanding health. Outstanding health. 건강이 안 좋음.
Bad health. Bad health. Or you can say declining health. Declining health. Failing health. Failing health. Poor health. Poor health. 전반적인 건강. Overall health. My overall health. 육체적 건강. My physical health. My physical health. 정신 건강. My mental health. My mental health. 공중보건. Public health. Public health. 건강식품. Healthy food. Healthy food. 나 자신의 건강. My own health. My own health. 건강이 안 좋으면 의역입니다. 직역, 건강 없이. Without health. Without health. 개인, 한 사람. A person. A person. 점잖은 사람, 괜찮은 사람. A decent person. A decent person. 노인. An elderly person. An elderly person. 믿음, 신뢰하는 단 한 사람. The one person. The one person. 한 사람. 1인용. One person. One person. 적합하지 않은 사람. The wrong person. The wrong person. 적합한 사람. The right person. The right person. 보통 사람. An ordinary person. An ordinary person. 직접. In person. In person. 개인으로서, 사람으로서.
As a person. As a person. 수고하셨습니다. 명사 뭉치 3초 안에 나올 수 있을 때까지 반복 연습, 말하는 연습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단어 암기가 아닌 단어 구조. 무슨 말이냐면은 a가 있는 명사와 a가 없는 명사 입으로 연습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부정관사 언제 붙이냐 머리로 암기하는 것보다는 체화, 습득, 몸에 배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